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산일전기입니다. 오늘 주가는 삼 점 일삼 퍼센트 올랐고 거래량은 일 점 오 배 정도 나왔죠. 제가 전날에 이 아래쪽으로 액션을 좀 과하게 주는 거, 이게 들어올리기 직전에 나오는 일종의 그 흔들기, 마지막 흔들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그래서 오늘은 칠만 원을 돌파할 확률이 오히려 주가 위치는 낮았지만 더 높다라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렸죠. 오늘 외국인 기관 양매수 들어와 줬고요. 우리가 수급적인 변화는 크게 없다라는 거는 이미 깔고, 예, 알고 있던 그런 데이터고, 그 다음에 현재 이제 같은 업종에 있는 종목들, 또 전날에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해서 이슈들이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? 관련주들이 오늘, 어제 오늘 이제 변동성을 좀 보여줬는데, 뭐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종목들만 봐도요, 지금 전고점을 향해 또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죠. 기본적으로 뭐 어떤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있겠지만, 지금 변압기 사이클을 타는 종목들은 베이스 자체가 그냥 완전하게 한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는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, 뭐 우리가 자주 보는 종목들, 뭐 엘에스 일렉트릭도 마찬가지고, 다 뭔가 이제 이 가격을 뚫어내냐 마냐 그 구간에서 한 이 주 동안 민기적 민기적 거리고 있다가 이제 어제 오늘 캔들로 가시적인 그 움직임을 보여준 거거든요. 그래서 예외가 이제 하나 있는 게 효성중공업이다. 효성중공업은 그냥 계속적으로 쭉쭉쭉 야금야금 양봉을 보여주는 패턴이었고, 나머지는 다 이제 갇혀있기 때문에 우리가 찐 대장주는 어쨌든 간에 효성중공업이거든요. 얘는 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신고가 그냥 뚫어놓고 그냥 쭉쭉쭉 가고 있기 때문에, 만약에 이 종목을 따라가는 두세 종목, 그 밑에 있는 뭐 이등주, 뭐 후발주자들이 되겠죠. 얘네들이 한 구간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대장의 움직임을 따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얘가 만약에 꺾여가지고 나머지 종목들이 지지부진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려웠겠지만, 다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이 시장에 많이 깔려 있다는 거. 이렇게 산일전기처럼 같은 업종에 있는 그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. 이러면 대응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오늘 종가 자체는 칠만 원 위로 끌어올리지는 못했지만, 어, 근 한 세 달이죠. 세 달 반 정도 기준으로는 칠만 원을 넘어가려고 try한 첫 번째 캔들이거든요. 앞구간에는 찍고만 내려왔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윗꼬리가 나왔음에도 외국인 기관들은 매수 포지션이 유지가 됐다라고 하는 거. 이러면, 어, 이제는 칠만 원 위로 좀 주가가 안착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. 우리가 아, 너무 이거 좀 민기적 민기적 거리는 거 아닌가. 실적 좋고 사이클 좋고 지금 뭐, 어, 슈퍼 사이클을 타고 있고 다 알겠는데, 뭐 가는 종목 효성중공업은 계속 one way로 올라가고, 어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오늘 뭐 칠 퍼센트 올랐는데 산일전기는 많이 못 올라가고, 그거는 포지션의 어떤 그 구조적인 차이가 있다라고 제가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드렸죠. 애초에 산일전기는 여기만 해결을 하면 되는 차트입니다.
그리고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그 고점 영역의 매물들이 좀 제한적인 상태거든요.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종목들을 보시면 이거는 이런 식으로 지금 막 몇 년 동안 지금 사이클이 만들어진 그런 종목이에요. 보시면 이십이 년 가격이 만 칠천 원이면 지금 사십삼만 원입니다. 몇 배가 오른 겁니까? 이십 배가 넘게 올랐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구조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산일전기는 결국 이제 이 구간으로만 진입을 하면 충분히 그 사이클의 흐름에 동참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에 영상을 제가 이제 찍을 때부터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만, 애초에 이 구간인가 아마 그랬을 겁니다. 제가 산일전기 처음 찍었을 때 이때부터 신고가 갈 것 같아서 산일전기 오늘부터 찍을 거다. 저는 주가 올라갈 것 같은 종목을 신규 종목으로 편입을 해서 찍는다라고 이야기를 그냥 대놓고 드렸죠. 주가가 중간에 약간의 그 정체기를 겪긴 했습니다만 대응에 전혀 어려움이 없다. 우리가 지지라인으로 봤던 가격을 종가 기준으로 한 번이라도 이탈한 적이 있습니까? 한 번도 없죠. 그 다음에 제가 칠만 원 돌파는 쉽지 않겠지만 어차피 칠만 원 돌파는 시간이 지나면 나올 수 있고, 이 구간으로 진입, 진입을 어, 성공하기만 하면은 그때부터는 굉장히 좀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시간이 유월이죠. 이제 또 유월 중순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칠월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또 뭐가 부각이 되느냐? 실적이 부각이 된다. 일 분기는 비수기였음에도 이 변압기 종목들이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는 거. 그리고 이 변압기 사이클은 여전히, 어, 큰 흔들림 없이 지속이, 호황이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난이도가 좀 쉬운 편에 속합니다. 우리는 그냥 기다리면 돼요. 어차피 지지부진할 거, 여기를 넘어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거, 윗구간의 거래량들이 대량으로 쏠려 있다는 거 다 알고 있던 거거든요. 이제 하나둘 try가 나와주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, 매물 소화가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되어 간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최근에 이제 뭐 <clears throat> 엘에스마린 솔루션이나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날에 뭐 에코에너지 이런 종목들이 그 등락률 자체를 많이 이제 높이, 어, 보여주긴 했는데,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할 때 뭐 효성중공업, 에이치디, 뭐 현대일렉트릭, 엘에스일렉트릭 이런 종목들의 시가총액이 엄청 또 무겁기도 해요. 예, 산일전기는 그 종목들을 또 따라가다 보니까 약간의 뭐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. 하지만, 어, 이제 우리가 좀 괜찮은 지지부진한 구간 뭐 한 달 정도 소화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좀 괜찮은 양봉들이 나올 시간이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기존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요. 우리가 기다리는 데 있어서 어, 뭐 위협이 될 만한 그런 데이터는 아직까지도 전혀 나와주지 않고 있고, 여전히 빨간불들이 쭉쭉쭉 나와주고 있습니다. 기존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 홀딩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이 흐름 제가 늘 이야기 드리지만 보시면은 전선, 전기, 뭐 마린솔루션, 일진전기 이런 종목들 해야죠. 산일전기도 만약에 이제 이거는 뭐 전날 매수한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똑같이 어, 매수 후보가 될 수 있던 종목이었고요. 그냥 업종의 종목들이 많으니까 누굴 이제 어떤 종목을 픽해가지고 수익을 내느냐 그 차이입니다. 섹터 자체가 워낙 또 좋기도 하고, 지금 시장은요 이렇게 좋은 섹터를 공략했을 때 수익이 굉장히 좀 쉽게 쉽게 나는 그런 시장이에요. 이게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이런 종목들이 그렇게 막 눈에 들어오진 않거든요. 원체 뭐 바이오 이차전지 비중이 가장 높은 게 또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 분들이기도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지금 시장에 맞게 저희는 포지션 잘 구축해가지고 수익 잘 내가고 있고, 지금 시장이 나한테는 좀 어려운 시장인 것 같다. 이게 지수가 좋으니까 더 조급해질 수 있거든요. 그럴 때 또 뇌동매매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, 그런 것들은 좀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. 네, 지금은 명확하게 좋은 섹터에 집중하는 거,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랑 같이 또 이런 불장을 같이 한번 함께 해보시면 충분히 이 기회를 살릴 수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